안녕하세요, 조성찬 프로입니다. 오늘은 왼손으로 스윙을 해야 되냐, 오른손으로 스윙을 해야 되냐, 이런 얘기가 많죠. 그래서 그거에 대한 오해 그리고 과학적 근거를 제시해 드림으로써 여러분의 골프 연습이 원활하게끔 제가 지렛대의 원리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지렛대의 원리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일종지레. 첫 번째 일종지레는 이 놀이터 가면 시소 있죠? 시소랑 같은 원리예요. 가운데에 받침점이 있고 누가 힘을 쓰면 반대쪽에서 작용하고 또 힘을 쓰면 반대쪽에서 작용하고 이런 시소 같은 원리고요. 두 번째는 병따개입니다. 이종지레라고 하죠. 받침점이 있고요. 힘점이 멀리 있어서 힘을 살짝이라도 쓰면 작용이 잘 되게 이렇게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이종지레. 또 우리 골프에서 꼭 필요한 삼종지레입니다. 지금부터 얘기 잘 들으셔야 됩니다. 삼종지레란 이 받침점이 이렇게 끝에 있고요. 힘점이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힘을 주면 끝에서 작용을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그립을 잡은 손 또는 내 왼쪽 어깨가 받침점이 되는 거고요. 내 포스, 힘은 중간 받침점 아래에서 사용이 돼서 작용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받침점이 막 움직여도 되나요? 물론 움직이는 건 맞습니다. 왜냐? 우리가 회전을 하니까요. 그런데 능동적, 내가 액션을 막 주면서 왼손을 능동적으로 사용해야 되나요? 그렇죠. 받침점은 받쳐주는 거지 힘을 주는 힘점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왼손으로 스윙을 하는 게 맞아요? 그렇다면 내가 왼손을 과하게 액션을 줘서 이렇게 능동적으로 사용했다는 건데 우리의 과학적 근거인 삼종지레랑 맞는 맥락인가요? 그렇습니다. 효율적으로 힘을 사용할 수가 없어요. 지렛대란 효율성을 극대화하기 위한 원리인데 갑자기 받침점을 막 능동적으로 나의 액션으로 사용한다? 그것은 올바르지 않다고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느 날은 내가 왼손으로 막 쳐보고 어느 날은 막 오른손으로 쳐보고 어느 날은 같이 쳐보고 이렇게 연습장에서 하루하루 다르게 연습을 하는 회원님들을 위해서 제가 이런 지렛대의 원리에 대한 컨텐츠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알기 쉽게 말씀드리면 왼팔은 lead arm이라고 하죠. 이 왼팔은 혼자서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놀이터의 그네를 예를 들어 보면 이렇게 그네가 위에 받침점으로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무언가의 동력을 주지 않으면 그네가 움직일까요?
그렇습니다. 오른쪽 이 어깨와 팔로 동력을 줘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왼쪽은 수동적인 사용, 그러니까 모션적인 사용에 걸맞고요. 오른쪽은 좀 능동적인 사용에 걸맞습니다. 그래서 lead arm, 그 다음에 오른쪽에서 파워를 내고, 이런 식으로 조금 해석하면 여러분이 연습장에서 어떻게 연습해야 되는지 방향이 잡힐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도 우회전 골프 조성찬 골핑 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